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r blessings with
두 사람 잘 어울린다. 남자가 여자한테 프로포즈 하려나 봐.
아직 어려 보이는데 아닐 것 같은데.
우린 더 일찍 했거든요. 당신 23, 나 20. <laughs>
오랜 시간 같이 있어줘서 고마워.
저 사장님. 아, 네. 혹시 저희 사진 한 장만 찍어주실 수 있나요?
그런데 두 분 잘 어울리시던데 혹시 결혼하시는 거예요?
에? 아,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제 누나, 아니, 그 여자친구가 오늘 생일이어가지고. 아, 근데 저 프로포즈는 곧 할 거예요. 지금 날짜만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혼자만 준비 끝난 거 아니에요? 같이 결혼하는 건데 여자 마음부터 물어봐야지. <laughs>
네, 가봅시다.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잠깐만 기다려줄래? 나 어디 잠깐 다녀올 데가 있어서.
왜? 어딜 가게?
아니, 저기 나 기다린 동안 여기 근처 편의점에서 음료수 좀 사다 줘.
여보, 횡단보도 조심해. 신호 잘 보고. 갑자기 꽃은 왜? 사람 일은 한치 앞을 알 수 없다더니 화창한 날의 남편은 갑작스럽게 내 곁을 떠났다.
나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
괜찮아. 도시가스에서 나온 사람일 거야. 며칠 전부터 가스 끊겠다고 계속 연락이 오더라고.
그러지 말고 이제 그만 나가봐. 몇 달째 이러고 있으면 어떡해. 산 사람은 살아야지.
나 때문에 미안해.
당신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아, 할머니. 아, 다행히 계셨네요. 저 아시죠? 일산 노인종합복지관 임태훈이에요.
예, 근데 무슨 일이세요?
춘자 할머니 예전에 신청하신 시니어 인턴십 기억나세요? 춘자 할머니한테 적합한 기업이 있는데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할머니 왜 이렇게 어둡게 계세요? 이게 라이프박스라고 디지털 유품 정리하는 스타트업인데 아니, 춘자 할머니를 그 회사에 꼭 인턴으로 채용하고 싶대요.
저를요?
네. 그 춘자 할머니 예전에 카페 다운에서 일하실 때 꽤나 유명하셨잖아요. 근데 제가 춘자 할머니 상황을 아니까 아마 당분간은 좀 어려울 것 같다고 말했는데 계속 연락이 와서요. 아마 좀 어려우시겠죠?
당신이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어.
해볼게요, 인턴.
네?
언제까지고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요. 근데 아까 뭐 하는 회사라고 했죠?
춘자의 전성시대.
보시다시피 저희 회사는 고인의 디지털 유품을 정리해주는 스타트업 라이프박스예요. 저는 이 회사 대표 세라고요. 아, 그리고 이쪽은 저랑 같이 창업한 친구 이준입니다.
여기 한번 봐보실래요?
최근 들어 저희 회사 매출이 많이 급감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우연히 카페 다온을 방문하게 되었어요. 사실 그때 지금 상황 때문에 힘든 시기였는데 춘자님께서 먼저 언제든 고민 있으면 자기한테 얘기해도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네. 이제 기억이 나네요.
<laughs> 그리고 저뿐만 아니라 많은 어르신들의 이야기도 차분히 들어주시고 웃으며 공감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저는 확신이 들어요. 춘자님에게는 사람의 마음을 이어주는 힘, 그 힘이 있다는 걸요. 고객들이 저희 회사에 진짜 필요한 게 무엇인지 함께 찾아주실 수 있을까요?
아니 누나. 아니 지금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아니 지금 우리 서비스 자체가 확장성이 너무 부족해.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이거 처음에는 사람들이 그냥 이거 막 신기하니까 몇 번 써보고 그런 거지.
준아, 내가 회사에선 누나라고 하지 말랬지.
왜?
대표님이야, 대표님?
그 대표님, 그 이참에 그냥 저희 회사를 매각하고 exit하는 게 어떨까요? 아 저번에 우리 대표님이 그랬는데 결혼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결혼이라는 게 이 가구도 사야 되고 집도 사야 되고 돈도 많이 필요한데 우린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매각을 하셔야죠.
계속 이렇게 하면 진짜 죽는다.
아 나도 말할 자격이 있잖아.
준아!
아 나도 말.
야.
맨날 나한테만. <laughs>
<laughs> 어쨌든 춘자님의 면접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인턴 계약 기간은 3개월이고요. 잘해주시면 3개월 후에 연장하는 걸로 하시죠. 내일부터 출근을 하시죠.
뭐 내일부터 출근을 해요.
앞으로 잘 부탁드릴게요.
<laughs> 네.
아, 춘자님.
아, 너무 화끈해.
아이고, 우리 도윤이 왔구나.
어, 엄마 우리 왔어.
할머니.
아이고, 내 새끼. 가서 앉아.
엄마 얼굴 좋아 보이네. 좋은 일 있어? 아, 이제 좀 마음이 놓이네. 엄마, 근데 나 도윤이 좀 며칠 동안 맡아줄 수 있어?
도윤이를?
어, 나 지방 출장 잡혔는데 남편도 요즘 맨날 야근이라 맡아줄 사람이 없네.
아유, 어떡하지? 나 내일부터 출근하는데.
응? 엄마 카페 그만뒀잖아.
카페는 그만뒀는데 내일부터 어떤 회사에서 인턴으로 일하러 나오래.
나 엄마만 믿고 있었는데 어떡하지?
왜 안?
이주님, 출근했습니다.
아니, 춘자님, 아무리 그래도 회사가 보육원은 아니지 않아요?
아휴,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오늘 당장 손주를 맡아줄 사람이 없어서요.
아니, 뭐 그렇게 말하면 제가 뭐.
아니에요. 저 할머니 도와주러 왔어요. 제가 할머니보다 이런 쪽은 훨씬 빠삭하거든요. 어떻게 실력 좀 보여드릴까요?
어? 응, 얘 봐봐.
CPU가 과열되는 건 백그라운드에서 루프가 끝없이 돌고 있어서예요. 제가 프로세스 강제 종료 스크립트 하나 짜드릴까요?
<laughs> 야, 너 뭐 알아? 네가 뭘 알아?
아, 얘네 엄마가 그러는데 얘가 컴퓨터 영재인가 뭔가라던데요.
<laughs> 야, 너 뭐 좀 아나 본데, 야, 너 근데 어떡하냐? 오늘 춘자 할머니가 할 거는 컴퓨터 만지는 거랑 전혀 상관없는 일이야. 완전 그냥 상담하고 그러는 거밖에 일인데 너 뭐 도움될 수 있을지 나 진짜 모르겠다. <laughs> 난 모르겠는데.
뭐래.
애가 참 똘똘하네요.
저 이거 아내 유품인데요. 뭐 잠금 설정이 되어 있어서 비밀번호도 모르고 여기 서비스를 이용하면 뭐 해결될 수 있을까 싶어서요.
저한테 맡겨주실래요? 제가 엄마 몰래 게임한다고 비밀번호 엄청 많이 풀어봤거든요.
저도 인턴이라 잘은 모르지만 고인의 디지털 자료를 앨범으로 제작해서 제공해드리는 서비스가 있어요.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이참에 제 것도 하면 좋겠네요. 저 죽으면 번거롭지 않고 편할 테니까요.
할아버지 핸드폰 나한테 있는데?
아이고, 유치원. 아이고, 이거는.
헤이! 왜 얘가 이겼을 때만 박수 쳐요?
제가 그랬죠? 할머니 캐릭터가 세다니까요.
어쩌라고.
그렇죠, 그거는 뭐.
저쪽 방으로.
저희가 생각한 솔루션은 AI 키 비주얼 인식 원스톱 처리를 할 생각입니다.
정말 답답한 소리들 하십니다. 아니 무슨 말인진 알겠는데 근거가 없잖아요, 근거가. 작년이랑 올해 매출이 이 모양인데 내년이라고 뭐 별 수 있겠어요?
맞아요. 이러다가 저희 투자금도 회수 못할 상황이 올 것 같은데 그냥 이참에 회사 매각하시고 exit 하시죠. 그게 대표님들도 살고 저희들도 살 길입니다.
저희들 중 가장 큰 소리인 부사장님 오늘 이 자리에 계셨으면 이런 사업은 당연히 미래가 없다고 말씀하셨을 거예요. 이거 더 들을 필요도 없네. 갑시다.
아, 대표님, 저희 그래도 열심히.
아니, 왜 사람들은 왜 우리 비전을 안 보고 왜 매출에만 신경 쓰는 거야? 사업을 개선할 방법만 찾으면 뭐 매출은 자연스럽게 오르는 거잖아. 어?
누나, 진짜 솔직히 우리 열심히 달렸다. 이쯤에서 우리 회사 매각하고 정리하자.
야, 너까지 왜 그래? 나한테 이 회사가 얼마나 중요한지 너는 잘 알잖아.
알아, 너무 알아. 돌아가신 누나 할머니 때문이잖아. 아니, 나도 누나 이렇게 잘 키워주신 거 나 진짜 고마워하고 있어. 아니, 근데 우리가 회사 매각한다고 할머니에 대한 우리 마음 사라지는 거 아니야. 응? 잘 생각해봐.
할머니.
대표님, 혼자 있는 시간을 방해해서 죄송합니다. 곧 퇴근 시간인데 저희 집에서 같이 식사하시겠어요?
오늘은 내가 짜장라면 요리사.
모처럼 대표님이 오셨는데 짜장라면이라니.
아, 아니요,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사실 저희 서비스 제 할머니가 돌아가시고 나서 생긴 거예요. 돌아가시고 나니까 정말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사회적으로 기억을 지키는 일을 누군가는 꼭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러셨군요. 그래서 말씀인데요. 대표님께서 저한테 주신 미션 있잖아요. 고객들이 진짜 원하는 게 뭔지 알아오라는 거. 제가 직접 고객들을 만나면서 든 생각이 있어요.
진짜요? 뭔데요? 고객 경험을 바탕으로 진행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괜찮은데요? 근데 그러면 고객 경험 관련 파트는 누가 발표해요? 응?
자, 모두 주목해주세요. 오늘부터 다음 주에 있을 주주총회 때 발표할 사업 변경 관련 발표를 준비할 겁니다. 우리 회사의 명운이 달린 만큼 오랜만에 다들 파이팅 한번 할까요?
아, 좋죠.
자, 모이세요.
파이팅 할까요? 모이세요, 모이세요.
자, 하나, 둘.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네, 오셨어요? 아, 그리고 프로그래밍 관련해서 제가 도움을 받기로 한 사람이 있는데 제가 깜빡하고 소개를 못 드렸네요.
도윤아, 엄마랑 같이 가야지.
아유, 도윤아.
이모, 삼촌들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그럼 반가우니까 도윤이랑 다 같이 파이팅 한번 할까요?
좋지?
하나, 둘, 셋, 파이팅!
곧 제5회 라이프박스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사업 개편에 관한 브리핑이 있을 예정입니다. 모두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라이프박스 인턴 이춘자입니다. 고객들을 만나면서 직접 이야기를.
춘자 씨, 잘하고 있어요. 계속. 계속.
만석 고객님! 휴대폰 두고 가셨어요. 저 혹시 다른 생각하시는 건 아니시죠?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면 자제분들이 편할 것 같다고 말씀하시길래요.
사실 제 스스로 생을 마감하려고 그랬거든요.
암으로 투병 중이던 아내가 세상을 떠나고 더 살아가야 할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저도 최근에 교통사고로 남편과 사별했어요. 그 심정 충분히 이해합니다.
아, 춘자 씨도.
돌아가신 아내분도 만석 고객님이 행복하게 살길 바라실 거예요. 고객들을 직접 만나면서 든 생각이 있어요.
진짜요? 뭔데요?
최근에 부인과 사별을 하고 혼자 되신 분인데 내가 죽으면 가족들이 편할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표정은 공허했고 휴대폰을 두고 가실 만큼 무언가에 휩쓸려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아, 설마 그 고객님 안 좋은 생각까지.
네, 맞아요. 다행히 말씀을 나누면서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춘자님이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셨네요.
저도 경험해봐서 알아요. 남겨진 사람이 살아갈 이유를 다시 찾는 게 얼마나 힘든지 혼자서는 오래 못 버티잖아요. 그래서 말씀인데요. 우리 회사 고객님들이 진짜 필요한 건 그분들을 향한 따뜻한 관심과 사람의 온기인 것 같습니다. 저도 지난해에 남편을 떠나보냈습니다. 그래서 다시는 세상 밖으로 나오지 못할 거라고 생각했고요. 하지만 누군가 찾아와 주었고 또 누군가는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었습니다. 바로 그 작은 관심 하나가 저를 다시 일어서게 해주었습니다. 디지털 유품 중요합니다만 우리가 더욱 잊지 말아야 할 건 바로 남겨진 사람들에 대한 마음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우리 회사는 새로운 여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남겨진 사람들의 마음에 작은 빛이 되어주기 위해서요. 물론 이 여정이 쉽지만은 않겠지만 저는 우리 회사가 잘 해낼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언제나 서로를 응원하고 지지해주는 대표님과 동료들을 저는 믿으니까요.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발표 정말 잘 들었어요.
감사합니다.
나중에 시간 되시면 저하고 차라도 한잔 하실 수 있을까요?
그럼요.
고맙습니다. 그럼.
누나?
왜?
아까 춘자님 옆에 계셨던 할아버지 우리 회사 투자자셨어?
몰랐어?
아, 대박.
우리 회사 가장 큰 손이신 구만석 사장님이잖아.
와, 대박이다. 아니 그보다 어떻게 춘자님이 구사장님 마음을 막 사로잡은 거야? 아, 그리고 심지어 우리 회사 신규 투자 사업까지 추천해 주신다 했잖아.
그니까. 세상은 각박해도 진심은 통한다. 뭐 그런 걸까?
멋있는데? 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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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자.
춘자님. 춘자님은 어떻게 세상으로 다시 나오게 되신 거예요?
남편이 떠나고 참 많이 힘들었어요. 그때 시니어 인턴십이 제 손을 잡아줬죠.
춘자님의 깊은 공감과 살아온 경험이 저희 회사를 살린 거 아시죠? 너무 감사드려요.
제가 더 고맙죠. 대표님 덕분에 제2의 인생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어요. 다시 살아가는 이 순간이 정말 행복합니다.
춘자의 전성시대. 어제의 눈물은 지나가고 오늘은 새로운 길 위에서 웃음과 빛으로 나아가네. 지금 이 순간이 시작이야. 희망의 노래, 웃음의 무대, 빛나는 우리의 전성시대. 춘자의 전성시대. 오늘은 새로운 길 위에서.